선정씨, 신나는 성경여행을 시작한 지도 벌써 삼 개월이 지났어요.
네? 벌써 그렇게 됐어요?
네, 시간이 참 빠르죠?
와, 진짜 빠르네요.
네.
와.
그래서 제가 오늘은 퀴즈를 하나 준비했는데요. 그동안 우리 선정씨 실력이 얼마나 늘었는가를 알아볼 거예요.
자신 있습니다.
네.
얼마든지 내보세요.
문제 나갑니다.
네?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최초의 인간은?
아, 목사님 정말 너무 쉬운 거 아니에요?
쉬운 게 잘 어려워요.
그래요?
네.
아담. 목사님 키도 아담.
아담. 좋아요.
<laughs>
그러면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이스라엘의 최초의 왕은 누굴까요?
아, 목사님 정말 저를 어떻게 보시고.
맞춰보세요.
사울이잖아요, 사울.
네.
아, 오늘 사울을 찾아 떠나는구나.
그렇죠.
우리 역시 센스쟁이 목사님.
네.
자, 그렇다면 목사님, 사울은 어떤 인물인지 짧고 굵게 설명해 주세요.
네. 사울은 이스라엘의 최초의 왕. 시작은 준수하고 아름다웠지만은 말년에 가서는 조금 아쉬움이 있었던 실패한 왕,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네.
오늘도 너무너무 기대가 되는데요.
네.
신나는 성경여행 사울을 찾아 지금부터 떠나볼까요?
출발!
고고고!
사무엘이 사울을 볼 때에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보라, 이는 내가 네게 말한 사람이니 이가 내 백성을 다스리리라 하시니라. 사울은 베냐민 지파 기스의 아들로 이스라엘 최초의 왕입니다. 아버지의 잃어버린 암나귀를 찾아 헤매던 사울은 사무엘을 만나 기름 부음을 받게 됐고 하나님의 뜻대로 왕이 됐습니다. 사십 세에 이스라엘 초대 왕이 된 사울은 군대를 모집하여 국방을 튼튼히 했습니다. 하지만 블레셋과의 전쟁 중 사무엘을 기다리다가 직접 제사를 지내는 죄를 저지르고 말았습니다. 이 일로 사울의 왕권은 폐위되고 그의 후손들도 왕위를 잇지 못하며 다른 사람이 왕위를 잇게 될 것이라는 책망을 들었습니다. 악령에게 괴롭힘을 당하던 사울은 다윗의 수금으로 치료받았지만 다윗이 자신보다 칭송을 받자 시기하고 질투하여 죽이려는 시도를 여러 번 했습니다. 사무엘이 죽은 후 블레셋과의 전쟁으로 크게 두려워한 사울은 신접한 여인을 찾아가는 죄를 짓고 말았습니다. 결국 사울은 길보아산 블레셋과의 전투에서 세 아들과 함께 전사했습니다.
아, 사울이 이런 인물이었군요.
네.
아, 목사님, 사울은 왜 다윗을 몇 번이나 죽이려고 했던 거예요?
네. 그것을 이렇게 살펴보면, 어, 그 여인들의 노래 중에 사울은 천이고 다윗이 죽은 자가 만만이라 할 때 그 어떤 시기와 질투하는 마음이 불일 듯 일어나서 그때부터 사울 왕이 다윗을 주목했다.
네. 음. 만만. 음.
그래서 예, 우리가 전체적인 생애를 보면 다윗은 하나님을 찬송했다면 어, 사울 왕은 자꾸 사람을, 다윗을 주목하면서 다윗을 이렇게 상대할 때 많은 그 시기와 질투한 마음이 일어났고, 그 다음에는 이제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뜻대로 역사를 운행해 가시는데 왕을 세우든지 폐위를 하든지 그 생로병사 생사화복을 하나님이 주관하시잖아요.
아. 네. 그렇죠.
그런데 이 사울 왕은 자기 아들 요나단, 자기 집안의 이 왕권을 내려주려고 하는 그 욕심이 강하기 때문에 다윗이 사랑받고 다윗이 승승장구하는 걸 눈뜨고 못 보면서 계속 다윗을 죽이려고 했죠.
아, 정말 안타깝네요. 아, 그러면요, 겸손했던 사울이 왕이 된 후에는 완전 교만해졌잖아요.
네. 네네.
그 이유는 뭐예요?
어, 직책이 사람을 만든다.
음.
우리가 직분을, 직책을 통해서 사람이 이렇게 세팅이 되는 사람도 있고, 어떤 사람은 그 직책 때문에 오히려 저주가 되어지는.
네.
왜 그런가 하면 우리가 그 사울 왕의 일생을 보면 하나님이 나를 왕으로 불러주신 것에 대한 감사함이 있고, 감사를 감당하고 겸손을 감당할 땐 잘 나가요.
아. 네.
근데 이게 자기 실력으로 자기 능력으로 왕권을 유지하려고 할 때, 가려고 할 때는 문제가 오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로 감당하고자 할 때 우리가 감사가 되는데, 억지로 내 힘으로 이걸 내 것을 가려고 할 때는 굉장한 무리수가 나오고 사울 왕이 아주 문제가 생긴 거죠.
오. 아멘. 항상 조심해야 되겠네요, 우리도요.
네네.
아, 아직 사울에 대해서 궁금한 게 많은데요.
네.
지금부터 사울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여러분, 이스라엘의 초대왕 사울 왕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우리가 사울 왕을 한마디로 얘기하면 용두사미형 왕이다. 처음에는 멋지게 준수하게 시작을 했지만은 참 말년이 좀 그랬던 왕이 이 사울 왕입니다. 사무엘상 십칠 장, 아, 십오 장 십칠 절에 보면 사무엘이 이르되 왕이 스스로 작게 여길 그때에 이스라엘 지파의 머리가 되지 아니하셨나이까. 여호와께서 왕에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 왕을 삼으셨다. 그래서 사울 왕이 그 초반에는 스스로 작게 여기고 겸손을 감당할 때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최초의 왕을 삼으셨거든요. 근데 나중에 가서는 좀 문제가 됩니다. 혈통은 이 베냐민 지파였고요. 베냐민 지파가 많지는 않지만은 귀한 사람들이 많이 나옵니다. 기스의 아들이다, 이렇게 사무엘상 구 장 이 절에 나옵니다. 우리가 성경에 아버지 함자가 나오면 그 아들들이 족보가 괜찮고, 아버지 이름이 안 나오고 지명이 나올 때는 조금 그 가문이 약했던 것을 보게 됩니다. 예, 그 기스에게 아들이 있으니 이름은 사울이요 준수한 소년이라. 이스라엘 자손 중에 그보다 더 준수한 자가 없고 키는 모든 백성보다 어깨 위만큼 더 컸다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아주 그 소년 사울이 잘생겼고 또 키는 건장하면서도 겸손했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이스라엘이 그 왕을 세우게 된 배경을 우리가 좀 살펴봐야 되는데요.
왕이 없던 이스라엘의 왕을 세우게 된 것이 꼭 아름다운 일이 아니고, 그 사무엘 마지막 사사, 사무엘의 아들들이 사무엘의 뒤를 이어서 사사가 되었는데 그 아버지의 행위를 따르지 않고 뇌물로 받고 판결을 굽게 하고 그런 그 역사는 늘 반복되잖아요. 그 역사 속에서 그 사무엘의 자녀들의 실패, 사무엘 자녀들의 어떤 나쁜 모습들을 보고 백성들이 우리도 이제는 다른 나라들처럼 왕을 세워달라, 강력한 왕을 좀 세워달라고 부탁을 하게 됩니다. 이 사무엘이 자식 농사를 실패했다고 할까요? 그 사무엘의 자녀들의 어떤 실패로 인하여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또 다른 어떤 강력한 왕을 찾았지만 사실은 만왕의 왕이신 그 하나님을 거절하고 하나님 한 분을 왕으로 모시는 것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거절했기 때문에 백성들에게 왕의 어떤 폐해에 대해서 엄중하게 경고를 하고 왕의 제도를 허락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왕이 나타낸 그 과정을 우리가 꼭 이해를 하고 들어가야 되는데요. 그리고 난 뒤에 이제 사울이 사무엘하고 만나게 됩니다. 사무엘상 구 장에 보면 사울이 아버지의 잃어버린 암나귀를 찾아서 에브라임 산지로 갔다가 또 베냐민 사람의 땅을 두루 다니다가 나중에 이제 숩 땅에 이르게 되는데 그곳에 있던 사무엘을 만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무엘에게 미리 에, 말씀을 주시지요. 사무엘이 그 사울에게 기름을 부어서 이스라엘의 왕을 삼을 것을, 지도자로 만들 것을 미리 음, 사무엘에게 하나님 말씀을 하시기 때문에 이 사무엘이 백성들을 미스바로 불러 모아서 이제 사울을 이스라엘 왕으로 호명하게 됩니다. 그런데 재밌는 것은 그 사무엘상 십 장 이십이 절에 보면 사울이 얼마나 겸손한가 하면 왕으로 호명을 해서 제비뽑기를 하는데도 마지막 사울이 이렇게 되는데도 너무 겸손해서 짐보따리 속에 이렇게 가만히 숨어 있는 모습을 찾아서 이제 왕으로 만세 삼창을 하고 세우게 됩니다. 우리가 성경을 계속 보면 시작이 안 좋으면 끝이 좋고, 또 시작이 좋으면 또 나중에 안 좋은 그런 현상들을 성경의 여러 부분에서 보게 됩니다. 사울왕의 시작이 참 아름다웠습니다만은 중간에 흘러가면서 변화가 오는데 사울왕의 일생을 보면서 그 전쟁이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첫 번째 전쟁이 사무엘상 십일 장에 나오는데요. 암몬왕 나하스가 길르앗 야베스로 쳐들어오게 됩니다. 그때는 아직 이제 왕으로 선출은 되었지만은 아버지 집에서 농사 짓고 있던 이 사울이 그 얘기를 듣고는 하나님의 성령님에게 감동이 됩니다. 우리가 성경 전체를 보면 사울왕이든 다윗왕이든 성령 하나님이, 하나님의 영이 얼마나 그 사람을 감동하느냐, 하나님의 성신이 떠나느냐, 하나님의 영이 얼마나 가까이 하느냐, 그 부분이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됩니다.
예, 하나님 영이 감동을 하니까 이제 사울이 각 지역에 소를 잡아서 각 지역에 그 소를 보내면서 군대를 소집하게 되지요. 예, 그 사울이 하나님 영에게 그 크게 감동이 되었던 그 부분이 하나님께서 이제 사울왕을 본격적으로 쓰시기 전에 성령으로 충만케 하시는 거죠. 그래서 이스라엘 각 지역에 그 소를 잡아서 각을 떠서 보냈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여서 큰 군사를 이루고 암몬 사람을 쳐서 승리를 하게 됩니다. 이 전쟁으로 말미암아 이제 모든 백성들이 사울을 왕으로 인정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왕, 왕기, 왕이 또 이제 백성들과 함께 길갈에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고 기뻐하게 되죠. 두 번째 전쟁이 일어나는데 두 번째 전쟁부터 사울 왕의 이제 실수라 할까요? 사울 왕의 어떤 어려움이 나타나게 됩니다. 사무엘상 십삼 장에 보면 즉위 이 년 뒤에 사울 왕의 아들 요나단이 군대를 끌고 가서 블레셋 사람이 그 수비대를 공격을 하게 되지요. 그러니 이 블레셋 사람들이 반응을 하고 이스라엘 백성들과 싸우려고 군사를 모집했는데 병거가 삼만 명, 마병이 육천 명, 백성은 뭐 해변에 모래같이 많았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막강한 블레셋 군대가 쳐들어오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엄청 불안해지고 이제 무서워지게 되지요. 사무엘이 와서 제사를 드려야 되는데 사무엘이 기한 내에 안 오니까 성급한 사울이 자기가 제사장만이 할 수 있는 그 제사를 자기가 직접 집전을 합니다. 이것이 큰 이제 사울의 하나의 실수가 되지요. 나중에 사무엘이 와서 왕의 망령된 이 행동을 꾸중을 하고, 하나님의 명령을 왜 지키지 않는가? 하나님 명령을 어겼기 때문에 하나님도 이제는 하나님 마음에 맞는 사람을 구해서 왕을 삼을 것이라고 책망을 합니다. 이 사무엘이 여기서 사울왕을 책망하는 것은 단지 뭐 사울이 인내심이 부족했다, 조급했다고 말하는 것이 아니라 적어도 백성의 지도자가 왕이 되려고 하면 가장 기본적인 하나님의 그 계명, 말씀을 순종을 하는 것이 필요 조건인데 그 부분에 대해서 지적을 하지요. 어쨌든 그날 블레셋과의 전쟁이 벌어지고 그 전쟁에서는 이제 승리를 하게 됩니다. 사람들이 혼란해서 막 불안해하고 했지만은 하나님께서 역사하셔서 그 이, 이, 이 전쟁 중에 그 블레셋 군대 자기들끼리 서로 이제 싸우게 됩니다. 이 전쟁을 통하여서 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승리를 하게 되는데 그 승리 중에 사울왕이 또 성급하게 하나의 실수를 하는 것은 이 블레셋을 다 치기까지 금식을 선포하고 음식을 먹지도 말고 끝까지 가서 치라고 하지만은 이 부분에도 참 실수가 됩니다. 그래서 사울왕이 여러 가지 전쟁을 치르면서 그 사울왕의 어떤 성급함, 불신의 모습을 노출을 하게 되고, 그때 그 음식을 먹은 사람은 죽일 것이라고 했는데 요나단이 그때 그 자리에 없었기 때문에 선발대로 갔었기 때문에 요나단이 꿀을 먹고 그것을 발견한 사울이 요나단을 죽이려고 했지만은 또 백성들이 말려고 하면서 그런 그 사울 집안의 어려운 난맥상을 보게 됩니다.
사무엘상 십오 장에 가서 보면 하나님께서 아말렉을 이렇게 징벌을 하라고 지시를 합니다. 이 아말렉 족속은 우리가 성경의 연구 대상인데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을 할 때부터 계속 그 뒤에 처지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공격한 사람 아말렉 족속입니다. 이 아말렉 족속은 성경이 아주 사탄 마귀를 상징하는, 약할 때 공격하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말렉에 대한 것을 남기지 말고 진멸해라. 남녀와 소아와 젖먹는 아이, 우양을, 낙타와 나귀를 모두 진멸하라고 명령을 내리셨는데 사울왕이 십오 장에 가서 보면 불순종을 하게 되죠. 어, 백성들과 함께 양과 소와 가장 좋은 것, 또 기름진 것, 또 어린 양과 모든 좋은 것을 다 남겨두고 진멸하기를 절개하지 아니하고 가치 없는 것, 하찮은 것만 진멸을 하게 되니까 하나님께서 크게 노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사울을 왕으로 세운 것을 후회하신다고까지 사무엘상 십오 장에 이제 말씀을 하십니다. 그래서 이 사울이 처음에는 겸손했는데 나중에 전쟁을 치르고 하면서 그 어떤 조급함, 불신의 마음, 하나님에 대한 신뢰가 약한 것이 노출이 되면서 점점 어려워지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사무엘 선지자를 통해서 번제와 다른 제사를 그의 목소리 청종하는 것보다 더 좋아하시겠는가? 순종이 제사보다 낫다. 듣는 것이 수양의 기름보다 낫다. 이제 이런 말씀들을 하지만은 사울은 뭐 계속해서 변명을 합니다. 어, 뭐 내가 말씀을 어긴 것은 백성들이 너무 막 겁을 내고 백성들이 도망가고 내가 백성들을 또 두려워해서 뭐 그랬다고 하지만은 어쨌든 그 사울왕의 믿음 없는 모습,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그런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되지요. 이 사울왕의 점참 이렇게 어려운 모습이 나타나면서 하나님이 사울을 폐위를 하시고 다윗왕을 이렇게 세워가는 과정을 보게 됩니다. 그 과정 속에서도 에, 다윗은 하나님을 묵상했다면 사울왕은 자꾸 다윗을 미워하고 다윗을 신경을 쓰면서 왕으로서의 기본기를 벗어나서 참 그 사울왕의 말로가 비참하게 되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 사울왕의 그 마지막에 신접한 여인을 만나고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고 하나님께 기도하지 않고 그런 점점 인간적인 모습으로 흘러가는, 한 사람 다윗을 미워해서 왕의 직분을 감당하지 못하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되고, 마침내 다시 블레셋과 전쟁이 벌어지고 사무엘상 십칠 장에 가서 그 블레셋 전쟁에서 대패를 하게 되고, 거기서 사울왕과 그의 세 아들이 함께 전사를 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사울왕의 역사가 끝이 나는데, 참 사울왕의 그 시작은 준수했지만은 마지막은 좀 아쉬웠던 그런 용두사미형 왕 우리가 보게 됩니다.
목사님 귀한 말씀 감사합니다.
네.
자, 질문 들어갑니다. 긴장하지 마시고요. <laughs> 아니, 블레셋과 전쟁 중에 아니 사울은 왜 사무엘을 끝까지 기다리지 않고 직접 제사를 주도해드렸어요?
음. 그 부분이 이제 사울왕의 최초의 큰 실수가 되는데요. 블레셋 군대는 많이 쳐들어와 있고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은 적고, 그러니까 블레셋이 워낙 많이 이렇게 밀려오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겁을 먹고 막 흩어지는 거예요.
네. 네. 음.
그래서 이 사울 왕이 백성들은 붙잡아야 되겠고 지금 사무엘은 지체되고 하니까 율법을 어기고 자기가 할 수 없는 그 제사를 자기가 집전을 하게 되거든요.
네네네네. 음. 음.
거기에는 그 어떤 사울 왕이 가지고 있던 그 신앙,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그 철저한 순종이 결여되어 있은 것이고, 또 백성들을 자기가 감당하려고 하는, 자기가 붙들려고 하는 그런 성급한 욕심이 앞서서 그렇죠.
아. 아. 아, 급하면 안 되는군요.
음, 예, 예.
저도 급하지 않게 기다릴게요. <laughs> 자, 사울이 백성을, 백성들에게 전쟁이 끝날 때까지 아무것도 먹지 말라고 한 이유는 뭐예요?
네. 그것도 역시 그 전쟁 중에 사울 왕의 어떤 그 성급함, 조급함이죠.
아.
우리가 성령의 열매에도 보면 오래 참음 있고, 고린도서 십삼 장 사랑장에도 오래 참음 있어요.
네. 네.
그래서 이게 서두르면 안 되고, 서두르면 사고 나고, 어, 조급하면 실수하고, 성급하면 후회한다.
음. 그렇죠.
그래서 이 사울 왕의 그 조급증이 임금이 전쟁을 할 때 많이 먹고 힘을 내서 해야 되는데 전혀 그 전쟁하고 상관없는 쓸데없는 명령을 내린 거죠.
음. 아, 잠언 말씀에도 조급하면 어리석음을 나타낸다고 했는데 하, 조심해야겠어요.
네. 네.
목사님, 하나님께서 사울을 왕 삼으시고 나중에 후회하셨잖아요.
예. 네.
아니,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셨는데 왜 후회하셨을까? 이유는 뭐예요?
우리가 로마서 십일 장 이십구 절에 보면 하나님의 은사와 부르심에는 후회하심이 없다.
네.
하나님께 다 이렇게 작정해서 하시는데 하나님은 선하게 부르셨어요.
네.
또 사울 왕도 초반에는 아주 선하게 대답을 했어요. 그런데 나중에 가면서 이제 사울 왕이 점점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고 또 불순종하고 엉뚱한 짓을 하고 또 하나님께 의지 안 하고 신접한 여인에게 가고 계속 그런 말씀을 어기니까 하나님께서 네가 말씀을 어기니까 네가 하나님을 버렸으니까 나도 너를 버린다 하면서 하나님께서 왕 삼은 것을 후회하고 다른 왕을 찾게 되는 것이죠.
음흠. 음. 음.
네.
그렇군요.
이스라엘의 최초의 왕 사울왕을 생각할 때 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의 왕을 세우셨을까요? 그 제도가 사실은 기분 좋은 제도가 아닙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친히 다스리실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걸 원치를 않고 만왕의 왕이신 그 하나님을 원치를 않고 그 하나님의 통치를 거절하고 그런 모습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새로운 왕을 요구하는 어떤 인간적인 지도자를 요구하는 것으로 나타나게 됩니다. 그래서 나타난 사람이 사울입니다. 그래서 그 사울이 처음에 시작할 때는 준수하고 키가 크고 겸손하고 좋았는데, 우리가 전체적으로 보면 사울 왕이 겸손을 감당하고 나의 왕된 것에 대한 감사를 감당할 때는 참 사울이 이렇게 착하게 멋있게 진행이 됩니다만은, 나중에 가서 자기 가문의 왕권을 자기가 지키려고 하고 그 왕권을 다윗에게 물려주는 게 싫어서, 다윗에게 넘어가는 게 싫어서 요나단에게 아들에게 주려고 하는 그것이 지나치게 되면서 아주 그 인생을 시기와 질투의 인생으로 점철하게 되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 사울 왕의 그 모습은 참 용두사미형이다. 시작은 좋았지만은 나중에 비참하게 되는 그런, 어떤 경우에는 그 어떤 직책이, 직분이 그 사람을 이렇게 강하게 만들기도 하지만은 직분이 사람을 만들어가기도 하지만은 어떤 경우에는 그 직분이 그 사람이 굉장한 스트레스가 되어서 부담이 되어서 그 직분을 억지로 관리하려고 하다 보니까 무리수를 두게 되고 또 많은 불상사가 일어나게 되는 그런 모습을 우리가 사울왕에서 보게 됩니다. 사울왕의 일생을 보면 성령님께서, 하나님의 영이 얼마나 사울에게 역사하느냐. 성령님이 감동하실 때는 사울이 아주 일어나서 이스라엘의 왕으로서 리더십을 잘 발휘하게 됩니다만은, 성신이 떠나시고 난 뒤에, 하나님 영이 떠나고 난 뒤에는 악령에 시달리고 아주 여러 가지 그런 정신적으로 약한 모습을 노출하게 되는. 그래서 우리가 그 최초의 왕이기 때문에 성경 우리가 무엇인지 첫사랑이 중요하고 첫사랑을 회복해야 되고 첫 단추가 중요하고 첫 열매가 중요하듯이 초대왕 우리가 사울왕에게선 많은 아쉬움을 보게 됩니다. 그 왕으로서 그가 이스라엘 백성들의 최초의 왕으로서의 강력한 리더십을 발휘한 것도 있지만은 후반전으로 가면서 점점 그가 추한 모습을 보이고 에, 다윗을 미워하는, 우리가 신앙생활을 할 때 우리는 이렇게 초월자가 돼야 되는데 추월을 하려고 하는 그 라이벌 의식을, 경쟁심을 가지고 다윗을 대하면서 기본적인 이스라엘 왕으로서 체통을 구기고 왕으로서 역할을 감당하지 못했던 그런 참 초대왕 사울왕, 많은 아쉬움이 남는. 그래서 사람이 세월이 흘러가면서 점점 더 이렇게 신앙이 깊어지고 점점 더 하나님을 의지하는 마음이 있어야 되는데 사울왕에서 우리 그런 어려움을 보게 됩니다. 사울왕이 갈수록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인간적인 방법을 쓰다가 실패한 왕이 사울왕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참, 목사님 이거 보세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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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거 완전 이거 다윗과 골리앗의 싸움 아니에요?
진짜 그렇네요. 네.
아, 저는요 이런 기사 보면 완전 화가 나요.
괜찮아요. 다윗이 이길 거예요.
아멘.
네.
와, 역시 목사님 제가 너무 흥분했네요.
네. 네네.
자, 죄송합니다. <laughs> 아니, 다음 시간에 잠깐만요.
네.
다윗 얘기 나온 김에 지금 다음 시간에 그럼 다윗을 찾아 떠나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와, 제가 좋아하는 다윗, 다윗 같은 남자 만나고 싶어요. <laughs> 자, 여러분 많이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신나는 성경여행 많은 시청 부탁드려요.
신나는 성경여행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